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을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과정을 보면 새벽 여섯 시에 빌라도 총독 그 관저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사형 선고가 선고가 내려지죠. 그래서 거의 아침 이른 일곱 시부터 재판이 진행이 됩니다. 관저에서 채찍질 맞으시고 조롱을 당하고 온갖 고통을 당한 이후에 가시로 엮은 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오르십니다.
그러한 과정을 지나서 오전 아홉 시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형이 처해집니다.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거죠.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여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외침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 에덴에서 추방되어진 인류가 그 죽음의 멸망에 이를 때 외치는 그 죄값의 그 고난의 고통의 외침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면서 우리가 외쳐야 될 그 고통의 외침을 외치신 겁니다. 그리고 숨을 거두셨는데 성소와 지성소에 있었던 그 휘장이 갈라지고 다른 복음서에 보면 땅이 지진이 나고 하늘이 어두워졌다, 천둥과 번개가 쳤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죽음의 그 현장에 제자들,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릴 거다, 모두가 다 나를 버릴 거다라고 말씀하실 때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모든 제자들은 아주 단호하게 결의에 찬 어투로 이렇게 말했지요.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버리고 도망할지 모르지만 나는 결코 그런 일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주님을 배반하고 버리고 도망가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호언장담을 한 제자들은 눈 씻고 봐도 없어요. 다 도망가고 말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아래에서 유일하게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몇 절에 나오냐 하면 삼십구 절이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장면을 보고 그 십자가 사형을 집행한 백부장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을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세상적으로 보면 실패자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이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보고 그 과정을 시작부터 끝까지 집행을 했고 지켜본 이 사람이 이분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고 고백해요. 십자가 아래에서 유일하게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한 사람입니다. 묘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을 했던 베드로는 도망을 갔고, 이방인 중에 이방인인 로마 군대 백부장이 유대인들이 비난을 하고 짐승처럼 여기는 이방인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아래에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베드로는 도망을 가서 사라졌고, 이방인 백부장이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마가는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가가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제자들, 모든 남성들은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여기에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보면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을 필두로 해서 모든 남성들은 다 도망가고 숨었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 천하디천한 신분인 여자들, 여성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모여 있어요. 눈물 흘리며 예수님의 죽음을 안타까워해요. 힘 있는 남성들은 다 도망가고 힘없고 천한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그 죽음을 지켜봅니다. 근데 의외의 인물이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오늘 본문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은 유대 사회를 이끌어가는 칠십 인으로 구성되어진 집단 지도체제의 모임입니다. 최고의 권력기관이죠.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당돌히라고 마가는 기록해요. 당돌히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빌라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백부장을 불러서 예수의 죽음을 확인하지요. 그리고 죽음을 확인한 이후에 내어주게 됩니다. 그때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이 죽으면 장실, 자기 묻힐 준비를 하던 그 무덤에 예수님을 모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면서 호언장담했던 사람들, 그들은 다 등을 돌리고 멀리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백부장, 아리마대 요셉, 힘없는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 십자가 앞으로 더 가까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끝까지 남아있을 것 같았던 사람들은 다 떠나고 떠날 것 같았던 사람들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함께할 것처럼 생각됐던 사람들은 다 멀리 떠나 숨어버리고 떠날 것 같았던 사람들은 도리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로 모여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된다. 우리 조상들은 삶에서 사람들을 보면서 열 길의 물속은 알아도 한 길의 사람의 속은 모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멀리 도망가 꽁꽁 숨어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로 조용히 다가와 그분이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의 자리에 서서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보며 예수님의 죽음에 더 가까이 올 것처럼 생각이 됐던 사람들은 다 멀리 도망가 꽁꽁 숨어버리고 떠날 것처럼 보였던 이들이 도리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나와 신앙을 고백하며 주님을 섬기는 모습을 봅니다. 나의 믿음의 모습, 나의 믿음의 자세는 어떤 모습인지 점검하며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로 가까이 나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잘 감당하는 복된 저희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